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아침 허락하셔서 이 첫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일상들이 멈추고 또 스스로 자제하고 있으나 성탄절을 앞에 두고 또 연말을 앞에 두고 오신 주님, 우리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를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죄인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앞두고 있으나 세상은 이런 성탄절의 의미와는 달리 인간의 욕심과 탐욕, 쾌락을 위해서 여전히 분주한 세상의 모습들을 봅니다. 성탄절의 참된 의미는 없어져 버렸고 그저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의 분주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때에 오신 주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 기억하면서 또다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우리의 심령들을 살피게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계시는 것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또 깨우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첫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잠잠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첫 시간 주 앞에 예배하고 분주한 세상과 또 하루의 일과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기 전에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 고정하고 잠잠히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 세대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있으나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부르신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고, 세상은 악할지라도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한 일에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우리의 욕심이 아니게 하시고 주의 선하신 뜻이 되게 하여 주시며 구하는 것에 더하여 넘치는 은혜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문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구하는 모든 기도 기억해 주시고 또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이겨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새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의 음성을 다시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너희의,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살면서 선한 일을 힘쓰고 또 무슨 일이든지 세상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고 또 착한 일하고 의로운 일하고, 예, 그러면 여러분 칭찬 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누가 아, 그걸 나쁘다 하고 비방하고 욕하고 그러겠습니까? 선한 일 하면 칭찬받아야 하고 또 악한 세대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살면 인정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렇, 꼭 그렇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여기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 읽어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십삼 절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당연한 이야기죠. 선을 행하면 누가 해하겠습니까? 누가 비방하겠습니까? 오히려 칭찬하고 인정하고 존경받아야 되는 거지요. 예. 사도께서, 베드로 사도께서 지금 그 고난당하고 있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 그 엄청난 박해 시대를 견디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런 질문을 해요. 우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우리를 해하겠습니까? 그런데 해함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너희가 열심으로 생하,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겠습니까?
그 질문의 대답은 어떤 것이 대하, 대, 어떤 것이 당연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해를 해할 사람은 없습니다. 당연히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그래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사도의 말을 보면은 전혀 그 질문과는 다른 대답을 하고 있어요. 십사 절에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의를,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며, 또 십육 절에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 십칠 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면 누가 너희를 비방하고 욕하겠습니까? 이 질문에 의도한 것은요, 바울 사도가 로마서 팔 장에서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죽음입니까? 어떤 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뭐예요? 없다는 거거든요. 없습니다. 당연히 없습니다. 그것처럼 이 질문도 이 질문에 의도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고난받을 비방하는 사람이 없고 그래야 옳은 겁니다. 그래야 옳은 사회고 그래야 바른 나라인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 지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현실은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일이 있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고 선행을 하지만 욕하는 자들이 있고 비방하는 자들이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이 악한 세대는 뭐 앞에는 그래도 그런 제도, 인간의 제도에 순종하라. 총독들에게도 순종하고 위에 임금들에게도 순종하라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도 그 이유는 단 한 가지거든요. 주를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살면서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행해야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세대예요. 그래도 욕하고 비난해요. 왜요? 악하니까. 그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 그랬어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 그들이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누굴까요?
이게 베드로 전서 후서의 그 시대적 배경이나 요한계시록의 시대적 배경이나 약간 연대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같은 박해 시대거든요. 고난과 환난의 시대거든요. 물론 대부분의 서신서가 다 그런 그 시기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에서도 역시 보십시오. 그런 시대에 고난당하고 있어요. 근데 그, 그 시대에 고난당하지 않, 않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악한 자들에게 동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에게 따라가고요. 그들이 주는 뭔가 먹고요. 특별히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가보면은 경제적인 문제를 아주 지적하거든요. 그런 시대에 좀 뭐라도 얻어먹고 거래가 이루어지고 로마와 결탁해서 살아가려면 그들이 요구하는 거 다 따라야 돼요. 왜? 그들이 두려운 게 뭐냐면 거기서 끊어지는 거거든요. 거기서 제외되는 거거든요. 그들이 주는 거 받아, 받아 먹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두려운 거예요. 이, 이 정권, 악한 정권에서 뭔가 좀 살려면 로마가 요구하는 대로, 황제가 요구하는 대로 우상 숭배해야 되고, 예? 거기에 잘 보여야 뭔가 사업도 할 수 있고 장사도 할 수 있고 직장에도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쫓겨나고, 쫓겨나는 정도가 아니죠. 그리스도인들 얼마나 많이 순교당합니까? 그들이 두려운 건 뭡니까? 그들이 두려운 거는 바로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힘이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것이고, 그거 끊어지는 게 두려운 것이고. 자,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뭡니까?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육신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심판하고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들은 그것에 목을 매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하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는다고 하면 두려워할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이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계속 얘기했지만은 오시는 날에, 오시는 날에 하나님의 심판때예요. 그 우리가 생명의 삶의 문, 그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생명의 삶을 뭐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거기에 보면은 백십삼 쪽에 이런 짧은 구절이 있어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확신하게 되었다면 힘든 시험은 끝난 것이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면 힘든 시험은 끝난 것이다. 예. 그러니까 그 시대에 박해받는 시대에 그들이 그 로마, 사도행전 오 장에 보십시오. 사도들이 공회에 끌려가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막 그 공격당하고 고난당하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당신의 말을 듣는 것, 얻은 것이 옳겠느냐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그들이 풀려나면서 그리스도를 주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했다. 이게 쉬울 것, 쉬운 것일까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리어 오히려 십오 절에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았어. 그래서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오히려 눈에 보이는 그런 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요. 사도들처럼. 그리고 수많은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사람들이 물을 겁니다. 도대체 이런 시대에 당신들이 이런 거 다 끊어지고 토굴 속에서 살고 당신들은 어디에서 소망을 찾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삽니까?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소망이 있어요. 무슨 소망? 영원히 썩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않은 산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소망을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다. 도대체 당신들은 뭐가 그렇게 기쁩니까? 뭐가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까? 사람들이 묻는 사람도 있을, 있겠지만은 궁금해할 거예요. 뭐, 저 사람들은 도대체 뭐 때문에 저렇게 살지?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뭐 때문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뭐 때문에 모여서 찬송하지? 음. 그리고 회개하고 세상의 악함 때문에 눈물을 흘린다면 도대체 뭐 때문에 저런 것 때문에, 이 나라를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이렇게 눈물을 흘려 기도하지? 궁금해하지 않겠습니까? 뭐 묻는다면 대답할 말로 대답하겠지만 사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말로 대답하는 게 아니고 그들의 삶을 보는 거예요. 어제도 보셨던 대로 말이 아니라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한다. 불신 남편이. 그래서 이 생명의 삶에 보면은 열쇠 구멍이라고 하는 글을 거기에 적었는데, 그리스도인은 선교 미션이 있는데 말로 하는 전도가 있고 인격의 전도가 있는데, 언어 전도는 입으로 하는 것이지만은 인격의 언어, 인격 전도는 우리의 삶이다. 삶이다. 그러면서 여러분, 한국 교회가 다 나쁘기 때문에 욕을 받겠습니까? 아니, 칭찬을 받는다면 다 좋기 때문에, 다 잘하기 때문에 칭찬을 받겠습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누구 한 사람이 교회 다니는데 그 사람이 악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교회가 다 이렇다. 예, 여러분, 특별한 것을 보편화시키는 오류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어떤 한 사람에게 상처받았다 그러면 그 사람들 다 똑같아요. 특별한 경우를 보편화시키는 오류가 우리 삶에는 너무나 많아요. 그게 당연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 이, 이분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교회와 연결되는 통로이고 또 교회를 들여다볼 수 있는 열쇠 구멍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예, 생명의 삶에 있는 예화에 기록된 내용.
자, 그러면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칭찬받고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우리가 하는 것은 그걸 넘어가, 너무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 이상. 그게 뭐죠? 십사 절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고, 십육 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행, 그리고 십칠 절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 하나님의 뜻. 예. 그러니까 우리는 단지 그렇게 하면 칭찬받는 것 그 이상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 이상 하나님의 뜻. 선을 행하는 것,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뜻. 그리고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언제 부끄러움을 당하겠습니까? 오시는 그날에. 결국은 마지막 때가 중요한 것. 근데 그 마지막 때가라고 하는 것이 주님 재림하는 그때 언제일지 모르잖아요. 그 시대에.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럼 그때 아니요. 현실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은 있는 거예요. 들이 영원하다고 생각하는 거 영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를 위하여, 또 앞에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죠. 주의 주, 그리스도의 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십팔 절에 다시 십팔 절 이하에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이유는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의인이신, 죄 없으신 그분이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체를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은 십구 절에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 이게 난해 구절인데 사실 이건 사도신경에도 이 본문, 사도신경 원문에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주님은 완전한 죽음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인간이 당하는 모든 곳 밑바닥까지 완전한 죽음이지. 그리고 노아의 방주날 얘기하면서 그 이야기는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에 물과 세례 연결시켰어요. 그러니까 노아, 노아의 홍수 때에 그것을 로마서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것을 세례에 비유했듯이 여기는 역시 이거를 세례로 비유하는 거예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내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남을 얘기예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셨듯이 우리도 하나님 우편에 주님과 함께 앉게 되는 그날, 마지막 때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시대도 역시 그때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 어느 시대든지 항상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항상 그렇습니다. 선을 행한다고 다 칭찬받는 거 아니에요. 좋은 일 한다고 해서 다 존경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욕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비난하는 세상은요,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교회니까 당연히 그래야 돼. 그래도 칭찬하지 않습니다. 혹이나 어떤 실수 있으면 교회가 이렇다고 욕합니다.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사람이 실수할 수, 인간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잘한 일도 많이 있을 수 있고, 잘한 일 할 때는 별로 칭찬하지 않아요. 아, 역시 달라. 그러지 않아요? 그러다가 뭔가 하나 실수하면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은요, 세상이 요구하는 그 이상이어야 돼요. 그게 뭡니까? 주님입니다. 주님. 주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듯이. 우리에게는 그 사명이 있는 거죠. 우리는 그런 세상의 소망이 아닌 산소망, 영원한 소망. 영원한 소망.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우리에게는 산소망이 있다. 영원한 소망이 있다. 우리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그래서 남들이 물어요. 왜 그렇게 해요? 아, 그렇게 힘들 텐데요. 예, 힘들지요. 우리가 이런 시대에 남들 하지 않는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기준은 칭찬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해, 그렇게 행하셨는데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내가 받은 은혜 생각해 보면, 지난주 주일 설교 크게 은총을 은혜를 받은 자다. 너는 크게 은혜를 받은 자다. 예, 그 얘기는 다니엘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 은혜 받았으니 뭐 때문에 그렇게 해요? 예, 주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거 생각하면 아, 이거도 부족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에요. 착한 일하면 칭찬을 해준다. 그게, 그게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은 주님. 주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주님을 따라가지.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소망은 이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산소망이다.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간직하고 계시는 그 유업을 물려받을 자다. 이게 우리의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신앙생활하는 사람은요, 이 세상만 본 게 아니라 하늘나라를 이미 본 사람들인 거예요. 하늘의 영광을 본 사람들. 그러니 그렇게 사는. 자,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힘들지요. 그러나 주님을 생각함으로, 주님을 생각함으로 오늘도 주님 걸어가신 그 은혜, 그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묵묵히 주께서 부르신 부름을 향하여서 오늘도 순종 또 순종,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이 어려운 때를 우리도 산소망이 있으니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영원한 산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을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인데 이토록 크신 은혜 주셨습니까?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그래서 부르신 뜻대로 오늘도 부르심에 순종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새 힘 주시고 은혜 주셔서 이 길, 믿음의 길 묵묵히 기쁨과 감사함으로 걷게 하시고, 혹 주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일이 있다면 사도들과 같이 이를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